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유학 코디네이터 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 거냐면 미리 보는 미국 대학 강의예요. 음. 자, 우리가 이제 막 유학 준비하면서 토플도 준비하고 아이엘츠도 준비하고 그리고 모든 시험이 다 끝나고 내 손에 이제 입학 합격증, 그죠? 어, 입학 허가서가 오고 비자까지 다 나왔다고 쳐요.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아, 과연 내가 미국 가서 이제 듣게 되는 수업은 어떨까? 내가 이런 수업은 잘 알아들을 수 있을까? 막 이런 궁금증이 생긴단 말이에요. 미리 한국에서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쭉 알려드릴게요. 어, 여러분 만약에 아이비리그의 수업을 공짜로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어때요? 음, 아이비리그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뭐 하버드부터 시작해서 프린스턴, 예일, 그 다음에 뭐 등등등 다트머스까지, 그죠? 여덟 개의 그 명문 사립대학교. 학비 어마무시하잖아요. 그죠? 일 년에 거의 한 사만 이천 불 정도 되고요. 기숙사 비용으로 뭐 한 뭐 이만 불, 삼만 불 정도 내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일 년 동안 이 학교에서 생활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될 돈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일억에서 일억 이천 정도가 돼요. 사 년이면 거의 한 오억 돈이죠. 그죠? 자, 이런 학교에서 제공하는 수업을 이 한국에서 공짜로 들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완전히 아이비리그를 딱 가지고 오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제가 가장 유명한 프로그램 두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그 주립대 중에 하나인 버클리, 그죠? 음, 그래서 유씨 버클리랑 그다음에 여러분 이제 이 학교는 다 어딘지 아시죠? Massachusetts Institute of Technology, 그죠? 어, MIT. 이 두 학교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두 학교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공짜를 수업을 쭉 제공하는 그 학교들 중에서 가장 독보적이에요. 가장 프로그램이 오래됐고요. 가장 많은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두 학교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버클리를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그죠? webcast 닷 버클리라고 이렇게 구글에다가 이렇게 쭉 타이핑을 치세요. 치시면 이런 화면이 바로 뜨게 돼요. 음, 그런 다음에 여러분 저기를 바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메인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어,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all semesters 그리고 all departments 여기 보이시잖아요. 어, 이 학교 얼마나 대단하냐면, 자, all semester를 클릭을 하시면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지금 위에는 화면이 좀 잘려서 여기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모든 이천칠 년부터 이천팔 년, 구 년, 십 년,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년까지 다 있어요. 어. 바로 최신순까지 모든 그 lecture들을 웬만한 것들을 다 찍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semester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 이제 department에서는 어떻게? 어, 전공을 선택하시는 거야. 저는 chemistry나 biology에 관심이 있어서 chemistry를 선택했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수업을 들으실 수가 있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semester랑 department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뭐가 나오냐면 해당되는 과목들이 쫙 나와요.
어, 리스트가 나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스크롤 하시면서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거 하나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선택하시면은 그 강좌의 여지까지 모든 history가 다 뜹니다. 영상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여기 잠깐 보시면 나와 있죠. Biology 원 에이. 언제 찍은 거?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 일. 이렇게 해서 일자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영상을 딱 클릭을 하시면 그냥 단순하게 대충 설명하는 게 아니라 실제 lecture를 그대로 옮겨 놓은 거거든요. 이런 화면 보시게 되는 거예요. 실제 lecture하는 모습 그대로 찍어 놓은 거죠. 여러분 이제 이걸 들으시면서 미국 대학교의 뭐 전체적인 분위기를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좀 다르게 설명하면 우리가 가보지 못할 수 있는 그런 명문대의 수업을 멀리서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버클리는 이런 식으로 수업을 우리가 미리미리 좀 접해 볼 수 있고, 자, MIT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똑같아요. 구글이나 이런 곳에다가 MIT Open Courseware 라고 딱 타이핑을 치시면 이런 화면이 바로 뜨게 됩니다. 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를 바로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런 메인 페이지가 딱 뜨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메인 페이지의 인터페이스를 보시면 여기에 Find Course 있고 About, Donate, 뭐 Feature Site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Find Course를 클릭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Find Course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아래에 쫙 나와요. 제공되어 있는 코스들이 나와 있는 거죠. 그리고 엠아이티가 좀 이렇게 이런 것들을 제공한 지 오래됐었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ranslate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훑어보시니까 여기 밑에 뭐 있어요? 한국 적혀 있죠. 그죠? 그래서 한국 자막도 제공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웬만하면 영어로 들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자, 그래서 해당되는 것을 쭉 보시면서 관심 있는 걸 갖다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이제 전공이 뜨게 돼요. 음, 전공이 뜨게 돼. 자, 그러면 엠아이티는 공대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engineering school도 여기 리스트 쫙 나오고요. 밑에 더 있어요. Biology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엠아이티도 여러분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경영대가 있죠. 그죠? 슬로안이라고. 그죠? 그래서 Sloan School of Management의 수업도 다 리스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해당 관심 있는 영역을 갖다가 찾으신 다음에 또 클릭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엔지니어링 쪽에서 그냥 하나를 클릭을 해서 딱 열어보시면 또 biology에서 이제 클릭을 하겠죠. 자, 그래서 과목을 클릭을 하시면은 보이시죠? 리스트가 쫙 뜹니다. 그죠? 자, undergraduate level인 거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학부 레벨이고요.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수업, 그 코드명까지 다 나와 있어요. 실제 그 학교의 코드명까지, 어, 과목명까지 쫙 나오는 거죠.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거 클릭하셔서 영상으로 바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죠? 우리가 물론 이런 학교에 들어가는 것도 어렵죠. 여러분, 물론 이런 학교 들어가실 실력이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하지만 우리는 이런 학교들 멀리서만 봤잖아요. 아, 좋은 학교다. 되게 명문대다. 그죠? 그리고 이런 걸 갖다가 한국에서 미리 영상을 보면서 실제 lecture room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낄 수 있으면 이건 되게 좋은 거거든요. 몰라서 안 하는 게 정말 안타까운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팁을 알려드리니까 이제 모든 비자도 끝나고 그리고 이제 미국으로 출국할 날만 기다리고 있다면 그냥 노시는 것보다 자기가 공부할 영역에 대해서 미리 이런 학교의 수업을 들으면서 한 번씩 준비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유학이라는 거는 항상 준비할 때 기뻐요. 그리고 설레고 그래요. 그죠? 빨리 미국으로 가고 싶고. 근데 미국에 아무런 준비가 잘 되지 않은 상태에서 도착을 하면 그때부터 암울한 생활이 <laughs> 시작이 되죠. 자, 그래서 제가 할 일은 딱 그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미국에 도착해서도 이렇게 이렇게 어벙하지 않게, 그죠? 음, 이렇게 서투르지 않게 꼭 미국에 오래 있었던 사람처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잘 지낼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여기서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제가 할 일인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아는 모든 미국 생활에서 겪었던 그런 팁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풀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모니터 하시면서 유학생활을 잘 준비하시길 바래요. 자, 항상 궁금한 점 있으시면 게시판 통해서 질문하시거나 아니면 제 카톡으로 질문하시고요. 저는 다음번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니였습니다.